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A 더하기 B는 음수일 때 사실 이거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0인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나 주어진 조건은 중요하게 써먹을 거다. 자, x에 대한 부등식 ax, a는 숫자다. 2b, b도 숫자다. 근데 살짝 뭔지 모를 뿐이다. 자, 하겠습니다. X가 붙어있는 거 찾아와. 어느 쪽? 왼쪽. 저 원래 왼쪽이요. 저 다리 건너갈게요. 부호 바꿔. 자, 문 닫고 X 없는 거 찾을게요. 저 원래 오른쪽. 저 다리 건너갈게요. 뭐 바꿔? 부호 바꿔. 플러스 2b. 이제 이거 두 개를 계산해서 몇 x라고 써야 돼. 그러면 어머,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고 분배 법칙을 해서 이 친구가 나왔다는 건 여기에 뭐가 있겠어? A 곱하기 x에서 ax가 나왔고 여기 뭐가 있겠어? 플러스 bx가 있겠지. 그지? 다음 오른쪽은 그냥 냅둬도 되는데 딱 보니까 뭔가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2가 있어. 그럼 묶어낼게요. 앞에 2를 뽑아내도 되고 뒤에 2를 뽑아내도 됩니다. 근데 목적은 어쨌거나 왼쪽에 x만 남는 게 목적이야. 그래서 앞에 붙어있는 이 친구로 나누어 줄 거야. A 더하기 b의 x도 뭘로 나누고 2 a 더하기 b도 뭘로 나눌 거야. 뭘로? X 앞에 있는 숫자로. 잠시 얘처럼 2로 나누는지 그런 부등호 방향은 똑같고 마이너스 3으로 나누는지 그럼 부등호 방향은 이거랑 반대로 뒤집혀. 명심하시고 이 친구로 나눠야 돼. 미안해, 이게 안 써져. 근데 날아갈 거야. 날아갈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이 친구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바로 반드시 체크. 자, 씁니다. A 더하기 B가 양수야 음수야? 문제 읽고 문제 다시 읽어. 음수네. 음수. 임으로 양변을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야 반대로야? 반대로 된다. 다 안 써줘도 괜찮습니다. A 더하기 B가 음수이므로만 써도 충분합니다. 부등호 방향 어떻게? 뒤집혀. 그럼 날아가고 X는 크다. 날아가고 뭐만 남았어? 2보다 크다. 이 친구가 답입니다.